우리나라 부동산이요, 항상 급락이 있어요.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는데 이혼은 이천이십오 년에 끝났는데 그 이후에 부동산이 폭락을 한 겁니다. 폭락을 해서 감정평가를 받아보니까 이혼 당시에는 예를 들어 일억이었던 것이 지금 오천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. 극단적인 사례를 드린 것이고요. 그러면 이 경우에 일억을 기준으로 재산분할을 해야 될까요? 아니면 오천만 원 기준으로 재산분할을 해야 될까요? 이에 대해서 대법원 판례는요, 이혼 당시가 아니라 재산분할을 할 당시의 가액으로 재산분할 가액을 정해야 된다라고 판결한 겁니다. 물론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에 이혼이 성사됐으면요, 그 이후에 아파트 가격의 급등이나 급락은 사실은 부부 공동재산으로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. 인과관계가 없는 거죠. 부부 공동생활이 유지되고 있는 동안 아파트의 급등 급락은 사실은 공동으로 향유하는 게 맞아 보여요. 그런데 이혼은 이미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에 성사되었는데 그 이후에 발생하는 아파트 가액의 상승이나 하락을 여전히 이 부부가 공유를 해야 되는 걸까요? 법원은 공유를 해야 된다라고 판단을 한 건데요. 그 이유로는 이혼 이후에 부부 공동재산으로 축적하였던 아파트의 가격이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것을 어느 일방이 향유하는 것은 타당하지 않다라는 것이 이유인 겁니다. 대법원 판례는 사실은 현실성 있는 판단이라고 볼 수 있고요. 이 문제 관련해서 상담 굉장히 많습니다. 아파트값이 올라가면 이혼을 안 해야 되나 라고 고민하실 때도 있고, 아파트값이 떨어지면 아, 내가 재산분할을 너무 조금 받게 되지 않을까라고 고민하시기도 합니다. 이런 부분 변호사와 함께 꼭 상의하고 검토하시기 바랍니다.